오늘 말씀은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만한 말씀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이렇게 다툼이 있으셨어요. 다툼이라기보다도 바리새인들의 반대를 피해서 가끔씩은 저 북쪽으로 이렇게 피해 가십니다. 이방의 땅으로. 오늘 보니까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주님이 가셨어요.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의 북쪽 지중해 연안에 있는 항구 도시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도시 모두 무역도 성행하고 그 당시로는 꽤 부유한 도시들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을 지나가실 때 가나안 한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이유인즉슨 그녀의 아내가 흉악한 귀신, 아, 딸이, 그녀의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고쳐달라고 소리질러 간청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오늘 성경에서 이 여인을 가나안 여자라고 기록하였지만 이 사건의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요, 마가는 이 여인을 헬라인이고 수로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이가 어디서 나는가? 뭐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가? 아니에요. 같은 인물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어, 성경 공부를 우리는 배웠으니까 우리 다섯 분의 아마 여러 수강생들은 잘 아실 거예요. 마태복음은요, 유대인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 주 독자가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나 마가는요, 그 당시에 정말 전 세계에 제패하고 있었던 이 로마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사람들, 그런 어, 전파하는 그런 관점에서 이 성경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여인이다, 이거는 누구의 시각에서 보는 거예요? 누구의 시각에서? 유대인의 시각에서. 그러나 그 당시에 전 세계에 퍼져 있던 로마인들의 시각에 보면은 이 지역 그리고 이 여인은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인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시겠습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이걸 볼 때 아마 이 여인은 헬라인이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았을까. 조금 더 깊이 가보면 이방인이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믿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여기까지는 오늘의 배경이니까 그냥 이해가 쉬운데 예수님의 반응이 좀 특이합니다. 여러분, 한 여인이 그것도 자기의 딸의 귀신 들린 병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쫓아내고 낫게 하시는 기적들을 수없이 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셨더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목소리에 반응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십삼 절 볼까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은 계속 따라오며 소리를 지르는데 불쌍히 여겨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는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세요. 그 상황을 보던 제자들이 민망하여서 이 여인을 돌려보내시지요 라고 얘기할 때까지 주님의 반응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참 냉정한 말씀이에요. 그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모르겠어요. 이 말씀이 힘이 될까요? 예수님께서 그래도 우리를 가장 위하시는구나. 여러분, 그러나 가나안 이 여인의 입장에서 보자면 너무나 섭섭한 이야기죠. 자기가 예수님을 찾았는데 도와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왜 이렇게 냉정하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결말을 보십시오. 고쳐주셨습니까? 안 고쳐주셨습니까? 고쳐주셨습니다. 이 여인의 소원대로 되었습니까? 안 되었습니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떤 말을 하시고 행동하실 때는요, 우리가 선뜻 이해하기 힘든 깊은 뜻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상황에서 이 여인에게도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가르치고자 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는 거절 앞에서 포기하지 않는 큰 믿음을, 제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마음이 두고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울타리를 넘어서 전국에는 온 인류를 향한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보고 알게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이 말은 이런 이방 여인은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먼저라는 것이죠. 먼저 자녀들에게 배불리 먹게 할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먼저 그들 안에 계시고 또 그들의 정말 그 사회 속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하도록 해야 하실 첫 번째 예수님의 사명이 바로 이스라엘 안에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이후에는 온 땅, 땅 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을 보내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이 여인에게도 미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예수님의 이 상황과 이 말씀 앞에서 적지 않게 당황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의 말이 참 대단합니다. 예수님 앞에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매달립니다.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소원대로 그녀의 딸을 낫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팔 절이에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바랍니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 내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음을 의심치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그 앞이죠. 여자여, 무엇이 크도다? 네 믿음이 크도다. 그리함으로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크다고 인정해 주신 이 여인의 믿음은 도대체 어떤 것이었을까? 함께 교훈을 받고자 해요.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주님이 옳다는 믿음입니다. 이십칠 절이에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님이 거절하세요. 들은 척도 안 하세요. 거기에다 가슴에 비수를 박으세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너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거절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의 반응이 뭡니까? 주님, 옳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냉정한 거절 앞에서도 놓지 않았던 믿음은 뭐냐면 주님은 언제나 옳으시다는 거예요. 비록 내 앞에는 거절하는 것 같고 내 부르짖음에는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고 계시지만 이 여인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뭔가 하면 비록 지금 거절당하고 있어도, 비록 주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 같아도 언제나 주님은 옳은 분입니다. 주님은 공의로운 분입니다. 주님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쉬울까요? 아니에요. 사람들은 거절이라는 상황을 힘들어합니다. 사람 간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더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거절을요, 실패라고 생각해요. 이 여인의 입장에서도 보면 어떨까요? 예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따랐습니다. 그리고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거절하셨어요. 그럴 때 여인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죠? 자신의 모든 노력과 행동이 실패한 거죠. 물거품이 된 겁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백 일간 거절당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한 블로거 지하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책의 제목이 뭐냐면 거절당하기 연습이라는 책입니다. 백 일간 뭐 했다고요? 백 일 동안 거절당하는 프로젝트를 블로거를 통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그 일을 했던 이 지하장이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쓴 책이 바로 거절당하기 연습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 보면요, 사람들이 거절을 당했을 때 그 충격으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이와 같은 거절을 해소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두 가지 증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거절당할 만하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자신을 자책하는 거예요. 그래, 주님이 나를, 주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시겠어? 나는 이렇게 주님 앞에서 못났는데, 나는 죄도 많은데, 당연하겠지. 자기 자신을 향한 수치심과 무력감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뭘까요? 거절을 부당하게 느끼는 겁니다. 아니, 다른 사람은 살려주고 다른 여자, 다른 남자는 귀신을 쫓아내주는데 왜 내 딸은 안 됩니까? 이럴 수 있습니까? 탓하고 분노하고 뭔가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더 나아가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콜게이트 대학의 사회심리학자인 케빈 칼스미스 박사가 재밌는 실험을 하나 했어요. 뭐냐면 부당한 일을 겪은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이 A, B 그룹으로 나눠서 A 그룹에는 복수할 기회를 줬어요. B 그룹에는 복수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실험을 진행하고 난 뒤에 감정을 조사해 봤어요. A 그룹은 모두 복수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B 그룹은 복수를 못했어요. 자, 이 감정 결과 중에 누가 더 기분이 좋은 채로 마무리가 됐을 것 같아요? 복수를 한 사람일까요? 하지 않은 사람일까요? 어떻게 잘 아세요? 맞아요. 실험 결과는 복수를 했던, 자기들이 원했던 복수를 했던 이 A그룹의 사람들의 기분이 훨씬 더 나빠진 상태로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오히려 B그룹에 있는 사람이 더 좋은 상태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재미로운 게 있, 흥미로운 게 있어요. 뭐냐면 이 B그룹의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만약 내가 복수할 수 있다면 내 기분은 좋아질 거야, 뭐 이렇게 믿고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 그들이 A그룹처럼 복수를 하면 결과는 어떻게 해요? 불편한 거예요. 더 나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본문의 가나안 여인을 한번 볼까요? 이 여인은요, 자기를 자책하지도 않아요. 예수님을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해요. 그리고 여전한 신뢰를 보냅니다. 거절하셨는데요, 그 거절하신 주님이 옳답니다. 나에게 거절하신 것조차 주님은 옳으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거절과 같은 시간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이 여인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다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요, 거절처럼 보이는 그 뒤편에 감추어 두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마음을 꼭 가지셔야 돼요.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내 음성에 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도, 주님이 내 병을 고쳐주시지 않아도, 주님이 내 소원을 거절하시는 것 같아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주님은 옳으십니다. 아멘입니까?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번에는 하나님이 틀렸어요. 이번 일만큼은 하나님이 옳지 않으세요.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은 분입니다. 로마서 삼 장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니라. 주님의 거절이 아프고 나에게 환난이고 고난 가운데 버려져 있는 것 같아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 또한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는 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옳으십니다. 이 마음을 변치 않고 간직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섭섭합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너무하십니까? 불평하기 전에 이렇게 고백하세요. 주님, 이 상황조차도 주님은 옳으십니다. 옳으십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극복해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반드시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 앞에서 겸손한 자세입니다. 이십칠 절이죠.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은 자신을 낮춥니다. 종도 아니에요. 개로 칭합니다. 그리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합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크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찬송가 백사십삼 장 일 절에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찬송가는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이 여인은 주인의 상에 떨어진 것을 기다리는 개와 같이 자신을 표현합니다. 바울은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믿음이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놀라울수록 자신은 한없이 작아 보여야 그것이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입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가 자격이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이 은혜가 우리에게 과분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부스러기 은혜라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너무나 큰 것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어쩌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의 삶의 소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은 이 부스러기와 같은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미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 아닙니까? 이 여인의 딸이 나은 것도 놀라운 은혜지만요, 우리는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우리가 개도 아니고 종도 아니고 벌레도 아니고 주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제자 삼아 주셨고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없어요. 그 은혜를 간직한 사람에게 하루를 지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는 부스러기, 그것을 뛰어넘는 사랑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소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스러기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매일매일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우리의 믿음을 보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를 기뻐하시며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도록 복 주시는 우리 모든 평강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를 은혜로 간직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크고 놀라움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평생에 흔들리지 않게 도우시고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 그 은혜 안에 충만히 거하게 하사 우리에게 주시는 부스러기 은혜라 할지라도 그 은혜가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우리 모두가 고백하고 느끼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